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텬쥬실의 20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이 나논 이 알대 말하기 어려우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알대 말하기 어려우나 연이 불가불학 그러나 불가불 배울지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불가불 배울지니 수지 천주지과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록 천두에 적은 일을 알지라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록 천두에 적은 일을 알지라도 기과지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적음의 니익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적음의 니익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알되 말하기 어려우나 그러나 불갑을 배울지니 비록 천두의 적은 일을 알지라도 그 적음의 니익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상승어지 타사지다 오히려 다른 일을 많이 안 한대셔 승할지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다른 일을 많이 안 한대셔 승할지라. 원간 실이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컨대 이 글을 본한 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컨대 이 글을 본한 자이 이 물이 이 문미 이미 천주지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글이 미함으로써 천주의 리 미하다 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글이 미함으로써 천주의 리히 미하다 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부 천주 천지 이 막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주난 천지로도 씻지 못할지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천주난 천지로도 이 씻지 못할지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다른 일을 많이 안 한 대셔 승할지라 원컨대 이 글을 본한 자이 글의 미함으로써 천두의 리 미하다 하지 말라. 천두난 천디로도 씻지 못할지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소편숙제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적은 글로 네 능히 실으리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적은 글로 네 능히 실으리요. 시 만력 31년 세차 계묘 7월 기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만력 31년 세차 계묘 7월 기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마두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자 마두난 셔하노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테오 리치는 이제 이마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자 마두난 셔하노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적은 글로 이 뉘 능히 실으리요. 대 만력 31년 세차 계묘 7월 기망 리자 마두난 셔하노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